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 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겨울입니다. 미음, 디귿, 리을. 정답은 목도리입니다. 니은, 시옷, 리을. 정답은 눈사람입니다. 시옷, 기읍. 정답은 스키입니다. 리을, 디귿, 피읍. 정답은 루돌프입니다. 시옷, 기읍, 이응, 티읕. 정답은 스케이트입니다. 지읒, 기역. 정답은 장갑입니다. 지읒, 이응. 정답은 졸업입니다. 비읍, 이응, 쌍비읍. 정답은 붕어빵입니다. 쌍시옷, 미음. 정답은 썰매입니다. 비읍, 치읓. 정답은 부츠입니다. 시옷, 히읗. 정답은 새입니다. 니은, 시옷, 이응. 정답은 눈송이입니다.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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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정답은 군고구마입니다. 이응, 니은, 리을, 기역.
정답은 연날리기입니다. 기역, 기역, 이응. 정답은 코코아입니다. 이응, 미음. 정답은 연말입니다. 이응, 이응, 니은, 시옷. 정답은 얼음낚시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